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오늘 5월 18일. 잠깐. 19분. 자, 오늘 제가 여기에 이제 한 4꼭지 정도 올려드리는데, 두 번째가 제목이 잘못돼가지고 삭제하고 다시 올려드리고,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핵심 포인트, 이제 시장이라는 거는 어때요? 종목 싸움이잖아. 그렇잖아. 그죠? 시장이 좋거나 나쁘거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은 항상 자기 목표가대로 간단 말이에요. HLB도 보세요. 물론 금요일 날 하한가를 갔지만은 그 전에 2만 원부터 해서 시작에 4만 원 올려놨고 4만 원에서 몇 배입니까? 12만 원까지 올렸잖아. 그죠? 결국 그러면 그때 시장이 어땠느냐? 좋은 날도 있고 나쁜 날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제가 이제 이 코너에서 말씀드릴 부분은 뭐냐면은, 사실 제가 이제 물량을 확보하세요 뭐 이런 종목들 잘 안 했어요. 왜냐면 이제 단기적으로 분봉 매매 이제 이렇게 좀 진행을 했는데, 과거에 보면은 제가 물량을 확보하세요 해가지고 집도 산 사람이 있어요. 제 강연회 때 와가지고 대표님이 그때 물량을 확보하라는 종목을 해서, 보통 확보하면은 기본 따블 3배 이래 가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5천만 원 <laughs> 집어넣으면 1억 5천 되는 거고, 1억 넣으면 3억 되는 거고, 그죠? 그때만 하더라도 한 몇 년 전이니까 부산에 집 얼마 안 했단 말이에요. 그때만 하더라도 부산에 집 한 3억 4억 이래 했나요? 지금은 그렇지만. 그래서 지금 시장은 제가 여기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밈주 이런 그 얘기했잖아, 그죠? 이제 이게 뭐냐면 중소형 종목들 중에서 정말 생각지도 않게끔 멋진 종목들이 나오는 그림이 아주, 지금 물론 상한가 폭이 30%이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이 많이 나와요. 지금 보면은 많이 나오고 있고, 사실 HLB 같은 경우도 지금 그죠? 2만 원에서 12만 원이 몇 배입니까? 대여섯 배 나왔잖아, 그죠? 물론 시간은 그렇지만 반도체도 한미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지금 화장품도 지금 보면은 단기간에 그렇게 올라가고 있잖아, 그죠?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올라가는 종목을, 그죠? 지금 거기서는 안 돼요. 항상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물건이 되는 그와 같은 형태의 종목들은 어떠냐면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기본 그 바닥이라는 것이 저 밑에 바닥이 아니라 시작하는 시점에 어느 선에서 이제 거기서 예를 들어서 보면은 보세요. 물론 이제 지금 보면은 우리 이 시장 보세요. 우리 시장은 이런 모양이지만 미국 시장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결국 이건 뭐냐면 환경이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환경이 좋으면 어떠냐면 우리도 시장에서 영향을 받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시장은 어차피 11월 달까지 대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지기질 않는다고요. 어느 정도 가면은 조정받고 하지만 이 주가라는 것을 지금 4만 포인트도 넘어서고 지금 신고가를 지금 계속 쓰는 이런 어떤 모양새가 갖춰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지금 물론 많이 올라가진 않지만 얘들이 조금 조정받으면 우리 또 조정 더 받다가 그죠? 얘들이 올라가면 조금 올라가는 어떤 박스권의 그런 어떤 전략이지만 그 라인에서 뭐가 살아있느냐면은 종목이 살아있단 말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종목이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제 5월 달입니다. 이제 벌써 6월 달이면은 이제 6월 지나면 이제 하반기 넘어가잖아요. 그죠? 제가 1월 달부터 2천만 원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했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갔어요. 딱 그 도전했다면 3년만 하더라도 어떻게 되느냐. 4, 5억이 된다고 지금 아침에 제가 그 프로그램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드렸는데 지금도 보면은 제 방송을 들으러 오시는 분들이 지금 여러분들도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전문가를 선택해서 방송을 들으러 갔잖아요. 그 전문가 방송을 듣다가 또 그 사람한테 들으러 갑니까? 안 가지요. 근데 저는 어떠냐면은 들으러 왔다가 또 그만뒀다가 또 오고 또 오고 이러거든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다른 데 다 돌아다녀봐야 저밖에 없는데 왜 그럼 돌아왔다가 또 나가느냐면 원칙을 못 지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제 방송의 원칙은 뭐냐면 현금만 있으면 매일 돈을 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현금 관리를 잘 못한다는 거예요. 왜? 자꾸 주식을 많이 산다는 거죠. 물론 걔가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런 종목에 베팅을 해놓고 기다리면은 진짜 괜찮은데 그런 게 아니라, 그죠? 얘는 어떤 짧게 어느 정도 나옵니다 하는데 거기다가 막 쉐리 베팅을 해가지고 걔가 뭐 예를 들어 걔가 상승을 하면은 좀 수익을 챙기고 이래야 되는데 또 챙기지도 않고 있다가 또 조금 밀리면은, 그죠? 또 후회하고 또 올라가면 또 들어가기 이런 그렇게 해서 현금을 거기다가 완전히 묻어놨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저는 오늘 보세요. 꼭 바닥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꼭 그런 바닥을 찾지 말라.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보세요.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자, 지금 여기가 바닥입니까? 지금 얘가 지금 보세요. 밑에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지금 보면은 얼마에서 올라왔습니까? 10,000원에서 지금 어디까지 올라? 6만원까지 올라왔어요. 6만원까지 이렇게 얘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파동을 내고 한참을 이렇게 겼다가, 그래서 이렇게 겼다가 다시 여기서 빵 뜨는, 그럼 지금도 보면은 그런 패턴이 나오는 거, 한참을 이렇게 겼다가 다시 또 레벨업 할 거냐 아니면 죽을 거냐, 그런 어떤 단계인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의 특징은 뭐냐면 이렇게 상승을 했다 하더라도 다시 레벨업해서 이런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의 이 바닥권에서, 여기도 바닥이란 말이에요. 얘가 지금 상승해버리면 여기가 바닥이었잖아. 그죠? 이런 종목에 대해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런 종목을 사야 되겠죠. 그 종목이 뭐냐? 좋아요 한 300개 눌려보세요. 제가 이번에 진짜 여러분들에게 누구나 다 살 수 있어요. 누구나 다 살 수 있고, 제가 하반기에 노려보는 그런 종목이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미 눈에 딱 뜨여 있는, 저는 반도체라든지 한미반도체라든지 이수페타시스라든지 지금 제가 뭐 또 올라가겠지만 실리콘투라든지 이 눈에 다 보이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무리하게 베팅을 할 수 있느냐 이거죠. 지금 그 자리에서 어떻게 무리하게 베팅을 하겠느냐 이거죠. 그렇지만 제가 이 종목을 노릴만 하다는 거죠. 잘하면은, 베팅 잘하면은 집도 살 수 있죠. 많이 집어넣으면은. 근데 그걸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어떻게 하느냐? 딱 맥점에 들어간다는 거죠. 딱 그 맥점에 붙을 때. 아시겠죠? 조만간 붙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그런 종목을 언지도 드리고, 그죠? 여러분들이 살 수 있게끔 올려드릴 겁니다. 오늘 제가 올려드린, 오늘 내 꼭지를 올려드리는데, 내 꼭지 올려드리는 이런 종목들은 이미 눈에 다 뜬 종목이란 말이에요. HLB도 실리콘투도 지금 여기 또 반도체 지금 또 올라갈 거거든요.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이런 종목들은 다 눈에 뜨이는 종목이지만 그 종목은 눈에 뜨이지 않는 종목이라고요. 노려볼 만하죠. 하반기 해봐야 뭐 이제 뭐 5월달, 6월달이란 말이에요. 뭐 당장 뭐 내일부터도 뭐 월요일부터도 갈 수도 있고 그건 몰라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이미 그거는 다 이미 다 매집이 됐는데, 굉장히 지금 자리가 어떠냐면 중요한 자리란 말이에요. 중요한 자리. 예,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볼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제 유튜브를 많이 안 올리니까 또 여러분들께서 뭐 대표님 뭐 건강이 안 좋으신가 보네요. 뭐 빨리 건강하세요. 이렇게 이제 문자가 오고 이러는데, 내가 그랬잖아요. 죽을 병은 아니다. 너무 무리하고 면역이 떨어지고, 이제 이 바이러스 면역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바이러스가 침범했을 때 그런 어떤 것들을 자극하느냐면은 우리 말초신경을 자극한단 말이에요. 예, 신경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신경에서 모든 병이 생긴단 말이에요. 신경. 여러분들 그 신경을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 모세혈관의 어떤 그 흐름이나 이런 것들이 모든 조절하는 게 신경이란 말이에요. 그 신경이 그 마비되거나 신경이 좀 안 좋아봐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비되고 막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막 머리로 올라가고 이래 되면 어떻게 됩니까?
뭐 중풍이나 뭐 그죠? 이런 거 되잖아요. 뇌졸중. 그래서 이 몸의 면역성을 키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도 제가 선생님이 지금 10시까지 침 맞으러 오라 했는데 지금 제가 못 가고 있네요. 이제 빨리 이거 찍어놨고 이제 여러분들 이거 찍어놨고 제가 이제 가려고 지금 마지막 코너를 이거 찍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진짜 이게 한 제가 지금 딱 3주째인데 진짜 첫 주는 진짜 힘들었거든요. 제가 그 힘든 속에서도 그 의사 선생님이 입원을 해야 된다고 계속 그랬는데 제가 좀 강인한 정신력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일주일은 힘들었고 이제 뭐 2주째 조금 그랬고 이제 지금 3주째인데 조금 나아졌고 이제 거의 한 75% 정도 회복했으니까 나머지는 이제 좀 차분히 이제 그죠? 진행 좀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가 이제 이 유튜브를 올려드리는 겁니다. 드리는 거기 때문에 주말에 그죠? 이 종목을 노려라. 하반기에 한번 여러분들 승부수를 한번 띄워보세요. 그거는 뭐 호가창이 뭐 얇거나 막 그런 것도 아니고요. 항상 시장 전체의 주도주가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돈이 들어와야죠. 돈이. 거래가 터져야 되고 돈이 들어와야 되고 그죠? 그러면 그런 것들은 다 어떻게 돼야 되느냐? 재료, 차트, 그 다음에 거래 대금 이런 것들이 전부 삼박자가 다 맞아야 돼요. 예. 그게 맞았을 때 시장 전체에 뭐가 될 수가 있느냐? 주도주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 뭐 화장품 움직이고 반도체 움직이고 뭐 제약바이오 이래 움직이고 뭐 이래 있으니까 그죠? 이제 올라갔네요. 이 베타시스 그죠? YC 어디까지 갈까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올려드리는 마지막 그죠? 요 코너 이 종목을 노려라. 뭐 좋아요 많으면 제가 한번 뭐 좀 말씀을 한번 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뭐 관심 없다 하면은 뭐 저도 뭐 유료 방송에서나 뭐 얘기하고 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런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반기에 내가 한번 농사 한번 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언제든지 이데일리온 오시면은 저는 반드시 그 농사 지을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안 되는 걸 된다라고 한 적은 없기 때문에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충분히 이해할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주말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또 내일 제가 또 유튜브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